예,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종필TV 김종필입니다. 무엄하게도 제가 한 말씀 애교를 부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김종필TV의 열혈 시청자, 닉네임이 달려라 하니, 달려라 하니님이 저에게 제 처지가 애처로운 거에 대해서 긍휼한 마음을 가지셔가지고 저한테 선사한 닉네임이 있습니다. 바로 비타민 아저씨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활력을 주고 에너지를 줄 수 있도록 분발하라는 뜻으로 알아듣고 비타민 아저씨를 그분 동의하에 저의 애칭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시 이제 본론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뭐 진지하고 열띤 소통을 할 텐데요. 두 분 사회적으로 대한민국 사회의 정치에 대해서 가장 심층적으로 탐구하고 계시고 대표적인 오피니언 리더 두 분을 모셨습니다. 먼저 방송을 통해서 많이 여러분들이 친숙하실 텐데요. 박명호 동국대학교 정외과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박수 좀 쳐주세요. 예. 그 전에 한국 정당학회장도 하시고 뭐 활동을 많이 하고 계시고요. 엄경영 시대정신연구소 소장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딱 뵈도 소장님 같이 보이십니까? 예. 그 내일신문에 정치부에 여러 멤버들이 있는데 그 중에 엄경용 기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때는 저희 기자 그 밑에 이제 이름 달 때 그걸 byline이라고 하는데 엄경영 기자로 쓴 적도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예. 자, 그 예고해드린 대로 오늘은 이미 이제 동영상이 하나 여러분들한테 전달이 됐을 텐데, 예, 내일신문이 지난 10월 9일 날 한글날 저희가 창간을 했습니다. 정확히 27년 됐습니다. 만 27년. 그래서 내일신문 창간 27주년 특집으로 이걸 기획을 했어요. 기획기사로 저희가 이제 준비를 했고, 김종필 TV가 같이 신문 매체를 통하여 기획기사를 박준 기자가 이제 두 차례 나갔고, 목요일자에 이 내용도 좌담이 기사로 소개가 될 겁니다. 테마는 이제 광장의 열기가 온라인으로 뭐 촛불 항쟁, 또 직접 민주주의적인 어떤 유권자들의 요구, 이런 흐름을 얘기하는 건데요. 요게 온라인으로 넘어갔다. 그 흐름들에 대한 진단을 저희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코로나19 이후의 정치 뉴노멀, 뭐 새로운 시대 변화에 따른 뭐 새로운 기준, 새로운 표준이라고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을 텐데요. 뉴노멀 관련 기획을 가지고 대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략 한 5, 6가지 정도 내용들이 있는데 사전에 이제 저희가 소통을 했기 때문에 바로 말씀을 이렇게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저희가 갖고 있는 문제의식은 그러니까 이제 유권자들의 헌법상 주권자라고 하죠. 유권자들의 목소리가 광장에서, 그러니까 직접 민주주의적인 이런 분출에서 유튜브나 SNS 등으로 대이동을 합니다. 이렇게 확대되는 현상, 이런 흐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우리 박 교수님부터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며칠 전 한 시사주간지가 조사를 계속해오죠. 영향력 있는 언론인, 언론, 그러니까 아마 수년째 계속 조사해오고 있는 것 같은데,
예, 예. 아마 시사저널이라는 매체에서 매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1위가 유튜브로 나왔다고 그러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1위가 어디죠?
유튜브.
유튜브래요.
아, 유튜브. 아, 1위가?
예.
특정 개인이 아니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유튜버인가요?
예.
유튜브
아마 유튜브라는 그 매체로서 아마
채널을 얘기하는 거죠.
채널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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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온 것 같아요.
얘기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요새도 보면 저희 집에서도 어릴수록 무슨 포털 사이트를 찾는 게 아니라 유튜브에서
예, 예. 네,
네.
뭐 구입을 하든 뭘 하든 그런 정보를 찾는다는 거. 그러니까 이제 그게 상당히 지금 진행되는 현상은 아니고 이미 오래전부터 상당히 진행이 되어 왔던 건데 이제 코로나와 이게 결부되면서 더 공고화된 것이 아닌가.
네, 네,
그러니까 저희 학교에서도 이제 이게 영어 표현을 빌리면은 mass personalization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대량 개인화라는 건데 mass production, 그러니까 대량 생산하던 거는 정형화되어 있는 걸 계속 반복적으로 한꺼번에 많은 양을 생산한 거였는데 mass personalization이라는 거는 개인화가 대량으로 동시에 다발로 진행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대량 개인화. 예.
그러니까 이제 그렇죠.
동시다발로.
지난 학기에 이어서 이번 학기도 온라인, 오프라인 수업을 동시에 이제 진행하다 보니까 학생 개개인의 지향과 어떤 목적과 수준에 따라서 개별적인 처방까지는 아니더라도 개별화된 교육이 가능하게끔 돼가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보면 코로나19 상황이 그런 걸 좀 더 이제 촉진시키고 그러면서 지금 학생들이 오히려 학교에 나가는 것보다는 그렇지 않고 정상적인 수업이 사실상 가능하게 되는 이런 상황이 올해 걸쳐서 이제 올해 전반적으로 이제 강화되는 추세를 보면 SNS라든가 유튜브라든가 이런 개인 미디어 중심의 이런 현상들이 좀 더 공고화되고 강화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예. 우리 엄 소장님은 어떻게 보시는지요?
아, 저도 비슷한 맥락에서 보는데요.
네,
이를테면 그 포털에 익숙한 세대가 주로 이제 50대 이상이고, 그리고 40대 중반까지도 포털의 영향력이 굉장히 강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그런데 30대로 넘어오면 이게 달라집니다. 30대는 포털에서 벗어나서 페북이나 인스타나 네이버 밴드나 이렇게 카카오 스토리나 다양한 SNS 채널을 복합적으로 활용하게 되는 거죠.
네, 예. 네.
그런데 여기서 30대 전반, 20대로 넘어가면 포털을 아예 사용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저도 이제 아들이 대학교 2학년인데 이 포털을 아예 사용을 안 합니다. 주로 게임이나 동영상으로 소통을 하는 거죠.
오케이. 예.
그리고 10대에 넘어가면 뭐 틱톡이라든지 그 동영상의 길이도 더 짧아지는 거죠.
요즘 뭐, 음,
그런데 이제 이런 흐름이 쭉 있어 왔고 그런 와중에 코로나가 온 거죠.
음, 음.
그래서 코로나가 오면서 이런 현상이 이제 강화된 것이고, 거기다가 올해 4월에 총선이 있었죠.
예, 예, 예.
이번 총선 때는 악수도 못하는 그런 초유의 비대면 선거가 이루어졌는데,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얽히면서 우리 사회, 우리 정치 또는 선거가 비대면으로 급격하게 이동한 측면이 있다.
예. 비대면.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코로나가 몰고 온 변화라고 보기에는 다소 문제가 좀 거리가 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러니까 두 분 말씀 주신 대로 어쨌든 그러니까 인류가 계속 이제 그 어떤 통신 또 IT 이런 거에 발달로 인해서 진화하는 측면이 하나 있고 기저에 또 하나는 이제 코로나19 사태를 통해서 생명의 위기, 뭐 경제 위기 이런 걸 겪습니다. 근데 이게 위기의 측면도 있지만 기회의 측면, 조금 전에 말씀 주신 대로 그러니까 커뮤니케이션을 촉진시키는 사회 정치적으로 이런 흐름이 형성이 됐다. 여기까지는 이제 공감대가 있는 것 같고요. 그 진인 조은산 들어보셨죠?
네?
진인 조은산. 그러니까 시무 7조 해가지고, 그러니까 인터넷에 이제 시대 자체가 그 대중이 정치의 주역으로 막 등장을 하는 온라인에서 뭐 사모어목 주부 블로거 뭐 이렇게 이제 그 에너지가 막 분출이 되고 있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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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거를 체계적이고 좀 제도적으로 하고 있는 게 청와대 국민청원, 국회에다 하는 국민동의청원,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있고 목소리를 직접 내고 이게 흐름으로 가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뭐 의미라든가 또 앞으로 전망이라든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죠?
사실 청와대 국민청원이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생긴 건 아닐 거예요.
그 국민청원은 그렇게 생겼어요. 게시판은 기존에 있었지만, 예,
문재인 정부 들어서 제도화한 거죠.
생긴 거예요.
예, 고요한 거예요, 하기는.
네, 처음 한 거죠.
그러니까 게시판 자체는 있었지만 게시판이 이제 좀 확대 개편됐다 그래야 되는가?
게시판은 있었지만, 예, 있었죠, 과거에.
좀 성격이 좀 다르죠.
또 이제 발전됐죠. 그렇죠.
예, 좀 더 진화한 형태가 됐고, 또 지금은 청와대 게시판 그 국민청원의 그 요건을 채우기 위한, 그러니까 아주 우리 사회의 그때그때 이슈들을 아주 제때에 그 반영하는 기제가 되어버렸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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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예. 예, 예.
이제 거기 올라서 몇만이 서명을 해야 됐고 그게 이제 일종의 어떻게 보면 그 기준이 돼버렸어요.
일정 요건이 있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우리 지금 현재 우리 사회의 중요한 이슈다라고 하는 걸 확인하는.
그렇죠, 그렇죠. 예.
역설적으로 보면 제가 전통적인 시각에서 본다 그러면 그만큼 대의제의 기제들이 역할을 못한다는 거죠.
네.
그 제 역할을 못하니까 이제 그 분출구로 이제 그 어떤 직접 참여적인 요소를 띠게 되는 건데 국회 청원 제도는 사실 거의 유명무실하거든요.
예, 예. 지금도 아직은 그래요. 예,
예,
이번에 처음으로 하나 됐죠.
예, 예.
예, 거의
하나가 됐나요?
아, 예, 예.
뭐
그러니까 10만 넘으면
작년에, 지난번에.
작년에?
얼마 전에 됐으니까 차별금지법 반대.
그러니까 21대 들어와서. 아, 국회 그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이게 10만을 넘겨서.
성격이 좀 다른데 <laughs> 성격이 좀 달라지긴 했는데 창구로서의 역할을 이제 한 셈이 된 건데 그만큼 그 대의제 기제들이 그러니까 국회나 정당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한 거다.
네, 예, 일단, 네, 일단, 예. 그렇죠.
그러니까 국민적 요구와 필요에 부응하지 못했다라는 거고 그 이슈에 민감하게 대응하지 못했다라는 거를 의미하는 것이 아닌가 싶어요.
예, 예. 어떻게, 뭐, 같은 맥락으로 보시는지, 예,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의 그 민주주의 역사가 해방 이후로 보면 한 70여 년쯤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예.
그런데 실제로 군부 독재 이후 1987년 이후로 따지면 한 33년 정도 된 거죠.
그렇죠. 예.
네, 33년 정도 됐는데 아직은 그 민주주의 심화 발전 속도가 상당히 더딘 부분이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대의제 민주주의가 나름대로 이 고착화되면서 직접 민주주의 요구가 분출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지난 촛불 4번, 그러니까 큰 촛불이 4번이 있었죠.
네, 예.
2002년 의정부 미군 효순이 미순 사망, 그리고 이제 2003년 말부터 2004년까지 탄핵 반대 노무현 대통령 촛불이 있었고, 2008년에는 이제 광우병 쇠고기 수입 반대.
뭐, 미선이, 효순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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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예, 예. 이명박 정권 때, 예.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2016년 국정농단 촛불이 있었죠. 이렇게 네 번의 촛불은 제가 보기에 직접 민주주의에 대한 요구가 그러니까 분출한 거다, 폭발한 거다 이렇게 봅니다.
네. 이렇게.
그래서 문재인 정부가 실시한 청와대 청원은 사실 백악관에 있는 제도거든요.
We the People 오바마 때 한 거를 어떻게 벤치마킹 한 거고 조금 더 이제 그 수정 보완했다고 알려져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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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렇게 그 유럽에 가면 청원 제도가 굉장히 의회 중심으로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예를 들어서 나라별로 뭐 10만 명을 넘으면 자동으로 이제 상임위에 상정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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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 온라인 사회가 이제 진화될수록 초연결 사회가 되지만 어떤 면에서 개인은 고립되기도 하거든요.
뭐 영국이나 이런 데들이, 예, 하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저는 이제 민주주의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음,
이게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그러니까 소외되는 그런 계층이 생길 수밖에 없다.
네.
그런 면에서 뭐 부작용에 대한 지적도 많이 있지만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음.